인기척 하나 없는 조용한 마을. 별다른 건 없어 보이는 마트를 누군가 배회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약품을 챙기는 여자, 에블린. 오늘은 가족 모두가 생필품을 챙기러 나온 날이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무척이나 조심스러웠으며 그들은 어떠한 소리도 내지 않은 채 수화로만 대화했습니다. 원인은 소리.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괴생명체들에게 멸망하다시피 한 인류. 그리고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들은 괴물을 피해 가까스로 삶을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존 방식은 소리를 내지 않는 것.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은 언제든 발생하는 법이죠. 영화 콰이어트 플레이스. 소리에 반응하는 괴물이라는 컨셉을 통해 재난 후의 생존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체로 고요한 분위기와 그런 고요 속에서 울려 퍼지는 소음이 하나의 짜릿한 공포감으로 다가오는 영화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이들 가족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생존을 위한 노력, 그리고 위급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하는 아들 마커스의 모습이 무척이나 인상적입니다. 아무래도 소리를 낼 수 없다 보니 대체로 잔잔한 분위기 속에서 내용이 이어지는데 그런 지루함이 계속된다고 느껴질 무렵 새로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임신한 에블린의 출산일이 다가온 것이었죠. 마침 가족들은 모두 집을 비운 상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튀어나온 목까지 밟게 된 에블린. 그 소리 때문에 괴물이 집으로 찾아오게 되고 그들은 곧 위급 상황이 벌어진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분위기는 급변하여 계속되는 긴장과 주인공들의 상황에 몰입할 수 있게 되는데 에블린이 출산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장면은 영화에서 가장 긴장되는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작중에서 첫째 딸 레건은 청각장애인으로 나타나는데 드문드문 그녀의 상황을 드러내는 장면들 역시 무척이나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위해 제작한 보청기가 결국엔 괴물들의 약점이 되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은 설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몇 가지 아쉬운 부분들을 나열해보자면 괴물들은 어디에서 나타났으며 큰 소리가 나는 폭포에선 안전한데 왜 굳이 거처를 그곳으로 삼지 않았는가, 그리고 정말 인류가 멸망할 만큼 괴물이 강력했을까? 라는 몇 가지 의문점들이죠. 정확한 것은 드러나진 않았지만 레건의 증폭기 때문에 괴물의 신체가 약해진 것이라면 그것대로 납득할 수 있는 일이지만 영화의 끝맺음 자체가 아쉬움이 많이 남는 부분이었습니다. 후속작이 나오지는 않을 것만 같은 마무리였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콰이어트 플레이스의 이 편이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작품에선 괴물의 등장 배경과 인류가 멸망하게 된 과정, 그리고 살아남은 다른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다루어 일 편에서 미처 풀지 못했던 흥미진진한 내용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재난 영화임과 동시에 가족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영화 콰이어트 플레이스입니다.